오늘은 구매한 거 겸 추천템 보고 하는 영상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먼저 저는 이런 아이템을 되게 오랫동안 찾았었어요. 이제 르메르라거나 막 그런 핀터레스트 룩들에서 보이는 긴 아우터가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되게 오래 찾았는데 제가 키가 160이다 보니까 저한테 맞는 기장감을 가진 롱 아우터가 없더라고요. 보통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서양 모델분들이 한 175에서 8 정도 되시는데 그분들한테 정강이까지 오는 제품을 사니까 안 되고요. 저한테는. 얼마 전에 자라를 갔다가 이 아우터를 발견을 하고 입어봤었어요. 그래서 쇼핑 브이로그에도 한번 찍었었거든요. 그리고 insta에도 올렸었는데 어떤 제품이냐고 여쭤봐 주시는 분들도 많았거든요. 저도 마음에 들긴 했는데 너무 큰 거예요. 감안하고 그냥 사기에는 가격이 좀 셌어. 그래서 안 샀는데 제 쇼핑 브이로그 영상을 편집하다가 제 영상에 제가 영업을 당한 거예요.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그래서 아른거려가지고 이제 언니랑 엄마랑 가가지고 한 번 더 입어봤어요. 그렇게 안 크대요. 그래서 샀어요. 제 생각에는 이 옷 자체가 크기가 크지 않다기보다는 되게 얇고 뭔가 그냥 뚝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각지지 않다 보니까 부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약간 우비 같은 느낌으로 뚝 떨어지고요. 얘는 딱 제가 원하는 정도로 오고 여기 이제 트임이 있어서 또 답답한 느낌이 적고요. 생 카키가 아니라 약간 멀멀한 회기가 살짝 도는 그런 카키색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되게 마음에 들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좋아하는 이쪽을 약간 이렇게 딱 잠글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풀고는 그냥 사실 안 입을 것 같아요. 풀으면은 이런 느낌인데 제가 이렇게 카라가 밖으로 크게 까지는 스타일을 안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딱 닫아서 입는 게 메인일 것 같습니다. 뭔가 셔츠라거나 이런 데다가 약간 남성복처럼 이렇게 코트로 두르는 룩을 원했고요. 이제 4월부터 여름이라고 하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사고 싶었어요. 어쩔 수 없었음. 두 번째로 구매한 아이템은 바로 이 티셔츠입니다. 얘는 입어보기 영상에도 나왔던 제품인데 그 당시엔 제가 토마토 색상을 입어봤었어요. 진짜 쨍하고 예쁜 레드였는데 매일 뭔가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른 색상이 있나 체크를 했는데 이 레몬버터 같은 색상이랑 뿌연 하늘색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때 매장에서 이거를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H&M은 그거 아세요? 직원분들한테 여쭤봐도 직원분들도 그냥 찾아다니기 권법으로 찾으세요. 그래서 예전에 여쭤봤었는데 제가 같이 찾아다니다가 제가 찾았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냥 여쭤보진 않고 매장에 없나 보다 싶어가지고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는데요. 빨간색이 더 예뻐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상한 건 아니고요. 예쁘고 너무 좋은데 100점 만점에 100점은 아니다. 근데 레몬 버터 색상 좋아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 비침이 약간 있는 게 뭔가 비스티에 마냥 제 속옷이 비치니까 킹받더라고요. H&M에서 이제 상의를 구매하실 때 가장 집중해야 하는 부분은 이 어깨 부분입니다. 복불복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쭈글쭈글한 애를 받았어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다 떠요. 이것저것 매치를 해봤는데 의외로 얘는 이런 연청바지라든지 이런 갈색이랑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뭐 의외는 아니긴 한데 이 제품 자체는 굉장히 추천입니다. 참고로 기장감은 제 배꼽 여기 있는데 딱 허리선에 끊기는 정도고 소매 기장감은 짧은 편이라서 제 취향이고요. 제가 이 색상이 좀 안 어울리는 걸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국 남으려고 그래. 어쨌든 이런 제품을 하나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제품도 구매했습니다. 얘도 입어보기 영상에 나왔었는데 제가 살까 말까 계속 고민했거든요. 그냥 진짜 무심코 제가 어플에 들어갔는데 얘가 반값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좀 운명적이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그때는 스트라이프 위에다가 입었는데 이번엔 이런 도트 바지에다가 입어봤어요. 너무 귀엽죠, 이거? 이 원마이웨어라는 브랜드에서 선물 받았던 건데 약간 이렇게 스커트 레이어링 했을 때 이 밑에 나오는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느끼기엔 이런 자잘한 플리츠 스커트는 좀 과하게 성숙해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스트라이프라거나 뭐 도트라거나 이렇게 약간 키치한 팬츠랑 매치를 했을 때 좀 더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지금 허리가 약간 안 늘어나는 밴딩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접은 건데 만약에 안 접고 그냥 입으면은 좀 더 길어요. 이런 식으로. 저는 이 길이도 마음에 들고 여기에 트임이 있어서 제가 느끼기엔 거의 레이어링용으로 나온 것 같아요. 뭔가 길쭉길쭉한 느낌이라서 상의에 따라 하체가 너무 과하게 길어 보일 수 있거든요. 밸런스가 좋은 느낌을 추구하기 때문에 과하게 길어 보일까봐 지금 상의도 되게 긴 걸 입었거든요. 이거 좀 그래요. 근데 예뻐요. 이렇게. 그 다음 구매한 것은 바로 이 팬츠입니다. 사라랑. 얘는 단독으로 입어도 충분히 가능한 팬츠기는 한데요. 좀 약간 스님 바지 같기도 하고 잠옷 같기도 한 그런 느낌이에요. 살짝 이렇게 신축성 좋은 엠보싱 같은 재질로 나온 제품이고 살에 그냥 촤르르 떨어지는 천입니다. 얘는 카키색도 있고 검정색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레이어링 팬츠 좀 편한 거 찾고 계셨으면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같이 입은 거는 제가 Uniqlo에서 산 셔츠고요. 이것도 그 쇼핑 브이로그에 나왔었는데 여기 소매 쪽이 너무 크긴 해요. 그래서 환자복 같은 스타일이기도 한데 근데 귀여워서 샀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 상상 이상으로 더위를 많이 타거든요. 근데 얘가 약간 소재도 얇고 여기에 이 통풍이 개잘 된 것 같아. 여기에 이 여기에 이 통풍이 개잘 될 것 같은 거야. 너무 시원할 것 같아서 샀어요. 여기도 이게 벌렁벌렁하고 뭔가 그냥 안 더울 것 같은 거임. 제가 좋아하는 그 그린 프로덕트 가방 아세요? 그 그린 프로덕트 가방 기다려봐요. 제가 좋아하는 그린 프로덕트 가방인데요. 약간 이런 느낌. 얘는 좀 제가 좋아하는 사막깔에서 그러니까 횡단을 하긴 해, 어딘가를. 근데 약간 사막이 아니고 되게 하얀 백사장, 조개 많은 <laughs> 그런 데를 횡단할 것 같은 그런 룩이랍니다. 어쨌든 여름에 입기에 너무 좋은 스타일 같아가지고 이렇게 상하의를 구매해봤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얘는 주머니도 있고요. 그리고 허리에 끼울 수 있는 끈도 같이 와요. 그래가지고 원하시면 여기 이렇게 딱 쪼매가지고 입을 수도 있는데 이러면 뭔가 너무 feminine한 느낌이랄까? 저는 feminine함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안 했어요. 그 다음은 이런 룩인데요. 먼저 제가 여기서 구매해서 추천드리고 싶은 건 이 제품인데 그 전에 제가 지금 이 가방 묶은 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부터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얘는 패러킷 제품이고 패러킷은 제가 처음에 이제 아우터 소개 영상 했을 때부터 조금 연이 닿아가지고 제품이 항상 좀 약간 회심의 어떤 일격을 항상 날리시려고 되게 많이 준비하시는 느낌이 나가지고 개인적으로 응원하는 브랜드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 도트백이 나왔는데 그냥 일반적인 신발 주머니 같은 가방인데 그 룩북 중 한 사진에 이렇게 매신 사진이 있는데 그렇게 묶는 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도 그냥 야매로 묶었어요. 참고로 이 끈이 되게 좀 디테일이 있는 끈이 달려있어가지고 좀 귀여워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수세미 인형 같은 스타일? 그냥 막 묶었거든요. 근데 막 묶어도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실제로는 이렇게 그냥 무난하게 생긴 가방입니다. 그래서 여름에 잘 들 것 같고요. 저는 사실 이 색상보다 좀 마음에 드는 색상이 따로 있었거든요. 바로 이 색상입니다. 회기 도는 베이지 같은 색상? 그리고 끈도 제가 약간 이런 무슨 뭐라 해? 노끈 같은 스타일? 그런 거 되게 좋아하는 거 아마 아시죠? 그래서 이 색상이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제품을 꼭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 바지도 이제 패러킷 바지인데요. 일단 여기에 허리 조일 수 있게 비조되어 있고요. 옆에 카고 달려있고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개신기해. 어메, 어메. 그래서 아무튼 예쁩니다. 다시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요 Uniqlo 나시 구매했어요. 근데 색상이 일단 약간 황토빛의 브라운이거든요. 근데 저는 입자마자 얘도 약간 시원할 것 같아서 산 게 좀 커요. 꼭 냉장고 바지나 이런 애들 마냥 플리츠 소재로 되어 있는 엠보싱 같은 소재거든요. 저는 이런 나무 껍질 같은 텍스처가 뭔가 여름에 좀 덜 더울 것 같은 느낌이라서 마음에 들었고요. 망고 나시를 원래 제일 좋아하는데 약간 이런 보트넥처럼 나온 네모난 나시에 좀 꽂혔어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딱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좋은 게 묘하게 뭔가 후줄근한 느낌의 옷이 아니에요. 누마레 같은 룩에 잘 어울릴 법한 나시거든요. 그래서 추천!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저 결국 이거 샀습니다. 이것도 입어보기 영상에 나왔던 건데 제가 내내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못 참겠어요. 그래서 그냥 샀어요. 얘는 그냥 이런 기본 모크넥 나시고요. 제가 이런 반폴라 이런 스타일에 요새 꽂혀 있어가지고 그냥 어울리건 안 어울리건 그냥 갖고 싶다 생각해가지고 사버렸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런 스타일의 나시가 검정색이 진짜 예쁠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Uniqlo에서 이런 보트넥 같은 검정색 나시가 있어가지고 너무 겹칠 것 같아서 그냥 베이지색으로 샀어요. 근데 베이지 색상이 진짜 예뻐요. 묘하게 시멘트 색상 느낌인 베이지색인데 뭐 좀 특이하더라고요. 전 원래는 이제 목 답답해 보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약간 이렇게 올라오는 것만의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신축성 좋은 히트텍 같은 되게 말랑말랑한 재질이고요. 기장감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또 추천드리고 싶었던 거 이 바지입니다. 이거 진짜 개 예쁘죠? 이거 잠옷이거든요? 여기 이제 핀카라고 써있는데 이 택도 너무 지금 예쁘잖아요. 쨍한 빨간색에 옅은 핑크색으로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는데 그냥 밖에 입어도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바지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 주머니도 있고요. 이 밑에 촤르르하게 뭔가 뭉치는 이 느낌도 되게 좋고요. 소재 자체가 좀 좋은 느낌이어가지고 뭔가 부드러운 듯 시원하고 뭔가 여름 잠옷 같은 딱 그런 소재거든요. 원래 잠옷은 이렇게 셋업이고요. 이거 약간 뭔가 프랑스 빵 감성인데? 바로 바게트 먹는 감성이. 이거는 다른 색상인데 라지 사이즈라 제가 한번 접어 입었어요. 제가 원래 이 옷을 친언니랑 이제 여행 가가지고 그때 소개를 하려고 그랬는데 여행을 못 가가지고 지금 라지 사이즈도 제가 한번 그냥 입어봤는데요. 이 색상도 너무 예쁘죠? 얘랑 아까 그 빨간색 바지 입어도 되고 그렇게 섞어 입어도 귀엽더라고요. 이거 바지 근데 핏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 와이드 팬츠처럼. 그리고 이제 옷 외에 몇 가지 제품들을 좀 추천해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클리오 립 펜슬. 요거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추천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벌써 3개가 모였습니다. 색상 다 달라. 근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요번에 구매한 피치 베이지 색상이거든요. 일단 이 클리오 립 펜슬 자체가 너무 좋아요. 왜냐면 무르지 않고 단단한 편이라서 저는 이제 피부 화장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얼굴 본연의 그런 기름기가 이미 살짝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잘 안 그려져요, 웬만하면. 근데 얘는 잘 그려지고 발색도 괜찮고 유지력도 괜찮습니다. 원래 처음에 구매했었던 게 이 색상. 요거는 5호 소프트베리 색상인데 되게 거의 연한 플럼 핑크 같은 색상이어가지고 그러면은 다른 어두운 갈색 빛이랑 섞어볼까 해서 요걸 샀었어요. tan brown. 근데 이거는 그냥 거의 갈색 아이라이너 수준이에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뭔가 음영을 주고 싶은 날에 연한 아이라이너처럼 사용할 정도로 이렇게 바로 윤곽에 이렇게 하잖아요? 바로 그 도우인 메이크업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정착을 한 게 이 피치 베이지 색상인데 얘는 그냥 무조건 추천합니다. 제 친구 중에 피그피그 같은 색상 좋아하는, 핑크색 도는 빨강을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도 이 립 펜슬이 맞더라고요. 이 색상이. 그래서 얘는 그냥 딱히 톤을 엄청 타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피치 베이지, 말 그대로 진짜 피치 베이지 색상이에요. 그래가지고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단델리온. 그 히피펌 했을 때는 거의 다 요거를 썼었어요. 근데 그때 블러셔 뭐냐고 여쭤봐 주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제가 그때는 그냥 집에 단델리온이 있었어요. 아마 저희 언니가 어디서 선물을 받은 걸 제가 뿌렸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너무 잘 써가지고, 근데 그거 이후로 제가 미샤 발레 슈즈? 발레 피치? 뭐 그런 색상을 사가지고 너무 잘 쓰고 있는데 얘가 자꾸 그리운 거야. 그래서 큰맘 먹고 샀어요. 이 색상은 그냥 되게 무난한 듯한 MLBB 색상이긴 한데 약간 진짜 아주 미세한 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정말 특이한 게 MLBB 누디 피치 같은 색이면서 그 복숭아 같은 색감이 약간 구워진 복숭아 같은 느낌? 그러니까 태닝했을 때처럼 피부가 반짝반짝반짝반짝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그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약간 여름에는 또 그런 게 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여름을 위해 구매했고요. 진짜 살살살살 이만큼만 해도 발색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요거예요. 제가 아마 만약에 유튜브 연말결산 같은 걸로 아이템 컨텐츠를 찍는다면 얘가 분명 들어갈 것입니다. 다이소에서 구매했고 더페이스샵에서 나온 리커버리 밤이에요. 근데 머리에 바르는 거고 근 한 2, 3년 동안
탈색도 한 번 하고 염색도 한 두세 번 했을 거예요 아마. 두세 번 이상 했을 수도 있겠다. 또 히피펌을 하고 또 매직을 한 번 했더니.
머릿결이 좀 많이 안 좋아졌더라고요. 제가 원래 5만 원짜리를 사려고 했었거든요, 에센스를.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아직 습관도 들지 않은 새로운 시도를 할 때는 싼 걸로 한번 써보고 싶잖아요. 그래가지고 다이소에 갔더니 있길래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너무 좋습니다. 얘는 약간 후시딘 같은 제형이에요. 그래서 밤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어울리고 그렇게 안 떡져서 좋고요. 그리고 향도 좋아요. 그냥 미용실에서 나는 에센스 향이고 발랐을 때 실제로 즉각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머리 감고 그 물기 있는 상태에서 발라주기도 하고 평소에 그냥 좀 갑자기 그냥 머리 이렇게 만지다가 발라주고 싶을 때 바르기도 해요. 그래서 얘는 진짜 완전 강추. 그리고 그 다음이 피지오겔입니다. 이것도 재구매템인데 얘는 제가 그 기초템 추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제 인생템이에요. 물론 두 번밖에 아직 안 샀지만 왜 인생템이냐면 저는 수분이 되게 부족한 편이라서 건조하고요. 근데 유분기가 좀 한 방울이라도 과하게 들어갔다? 그러면 바로 뭐가 나요. 이 제품은 수분 100%의 느낌이라서 너무 좋습니다. 꼭 솜털에 사이사이에 물방울이 진짜 맺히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얇게 톡톡톡 여러 번 발라주면은 흡수가 되면 그 이후로는 안 건조해가지고 저한테는 되게 속건조가 잡히는 아이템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립인데요. 컬러밤이 시중에 되게 많잖아요. 근데 시중에 있는 컬러밤들 보면은 두 갈래로 나뉘거든요. 하나는 색상이 연해. 그래서 발림성도 좋고 뭔가 보습력도 좋은데 그냥 연해. 두 번째로 너무 좋고 너무 색상 예쁜데 좀 약간 흘러내리는 느낌? 그리고 바를 때 애초에 녹이면서 약간 발리는 느낌이 나는 애들이 있어요. 되게 무겁거든요. 근데 얘는 충격인 게 일단 이거 제가 제 돈 주고 산 게 아니에요. 브랜드에서 받았어요. 근데 저는 뷰티 유튜버가 아니니까 화장품까지 막 브랜드에서 안 받은 거 막 억지로 노출시키고 막 이러고 싶지 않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인생 립이 돼가지고 추천을 꼭 하고 싶었던 게 안 녹아내리는 느낌? 그러니까 발릴 때 생각보다 그냥 촉촉한 립스틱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무르지 않아서 좋고 요 5호 누르라는 색상이 이 미친 애예요, 이거는. 그냥 제 상상 속에 있는 그런 누디한 립에 100% 만족스러운 아이고요. 같이 이제 바르는 거는 3호예요. 근데 얘는 색상 이름이 라이트더라고요. 근데 왠지 몰랐는데 피부에 약간 불을 켜준다 해서 라이트래요. 이게 어울릴까 싶었어요. 근데 얘랑 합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1차로 바르고 안쪽이랑 약간 이런 부분 있잖아요. 이런 데에 톡톡 두드리기가 좋은 색상입니다. 그래서 이 조합으로 너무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마지막 이거는 포멘트에서 나온 solid perfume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왜 추천을 드리고 싶었냐면 이렇게 꼭 핸드크림처럼 이렇게 콩알만큼 짜서 이렇게 슉슉슉슉 해가지고 이러면 향수 냄새가 나. 그래서 너무 좋은 거예요. 저 이런 걸 처음 써보거든요. 제가 비누 같은 향을 좋아하긴 하는데 막 비누 향을 뿜어내는 사람이고 싶진 않아요. 이런 거는 뭔가 발향이 큰 편이라기보다는 그냥 지금 내가 막 빨래한 옷을 입었다라거나 내가 지금 되게 뽀송뽀송한 body wash로 빡빡 닦았다 이런 스타일의 향이라서 추천! 그냥 핸드크림처럼 들고 다니면서 가끔씩 이렇게 쇽쇽 바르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끝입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음에 드는 게 하나라도 있으셨으면 좋겠고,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은 저녁 보내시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